드리도록 할 텐데요. 네, 저 오브제 팀의 내가 좋아하는 지구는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브제 팀을 네, 마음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브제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지구는 들려드리겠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을 담은 지구, 내가 좋아하는 소리들로 가득 담고, 내가 좋아하는 꽃들과 바람 공기, 모든 걸 담아준 지구를 위한 노래. 생각으로만 하는 그런 행동 말고 작은 것부터 천천히 노력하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부터 란 걸 잊지 말아줘요. 점점 사라지는 북극의 곰들, 점점 커져만 가는 플라스틱 쓰레기섬, 한 번 본 후론 잊을 수 없는 지구의 상처들, 결국 우리에게 돌아올 텐데 아이들에게 큰 소리 쳐왔는데 모두가 알지만 하지 않는 실천들을 이제는 해야 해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을 담은 지구, 내가 좋아하는 소리들로 가득 담고, 내가 좋아하는 꽃들과 바람 공기, 모든 걸 담아준 지구를 위한 노래. 생각으로만 하는 그런 행동 말고 작은 것부터 천천히 노력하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부터 란 걸 잊지 말아줘요. 결국 우리에게 돌아올 텐데 아이들에게 큰 소리 쳐왔는데 모두가 알지만 하지 않는 실천들을 이제는 해야 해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을 담은 지구, 내가 좋아하는 소리들로 가득 담고, 내가 좋아하는 꽃들과 바람 공기, 모든 걸 담아준 지구를 위한 노래. 생각으로만 하는 행동 말고 작은 것부터 천천히 노력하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부터 널 잊지 말아줘요. 내가 좋아하는 초록빛깔 담은 지구, 내가 좋아하는 웃음들로 가득하고 내가 좋아하는 꽃들과 바람 공기, 모든 걸 아름답게 지켜주고 싶어. 조금 불편하지만 어렵지도 않고 남의 일이 아니라는 걸 인지하고 가장 소중한 생명들을 지키는 것 우리 오늘부터 약속해요.
네, 아, 우리 참가번호 이 번 우리 오브제 팀의 네, 내가 좋아하는 지구는 잘 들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오브제, 아우, 굉장히 좀 상큼발랄한 어떤 그런 무대가 좀 아니었나 싶은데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어, 내가 좋아하는 지구, 내가, 내가 좋아하는 지구는 어떤 지구일까요?
어, 제가 좋아하는 지구는 어, 사람이나 동물이나 소중한 그 생명들이 살기에 정말 행복하고 편안한 그런 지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살기에, 그렇죠. 사람만 살기 편안한 게 아니라 우리 지구에 존재하는 모든 동식물들, 네, 다 같이 이렇게 살기가 평화로운 그런 지구가 내가 좋아하는 지구다. 네.
네.
혹시 이 곡을 어떻게 그 동기부여를 받아서 작곡을 하게 됐는지.
음, 어, 제가 코랄이라는 다큐멘터리를 보았는데 거기서 이제 환경 때문에 오존층이 파괴가 되면서 산호초가 죽어가는 그런 다큐를 본 적이 있습니다.
네네.
근데 그걸 통해서 동물들뿐만이 아니라 사람들한테까지도 영향이 미쳐서 이 지구가 이렇게 하다가는 정말 살 수가 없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할 수 있는 음악을 통해서 이 환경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이렇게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오브제님 말씀도 굉장히 또박또박 잘하시네요. 네, 마치 뭔가 준비돼 있었던 것처럼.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네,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또 우리 친환경 지구를 살리기 위한 네, 많은 활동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참가번호 이 번, 네, 우리 오브제 팀의 내가 좋아하는 지구, 네, 잘 들어, 청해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저희가 또 이제 다음 참가번호 삼 번 팀을 또 이제 또 맞이하게 되는데요. 네, 참가번호 삼 번 팀은 어, 혼성 듀오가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참가번호 일 번과 이 번은 싱글로, 네, 남자분, 여자분이 나와서 이렇게 무대를 꾸며주셨다면 이번에는 혼성 듀오, 네, 우리 그